혈당이 갑자기 오르락 내리락 한다면 단순히 음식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속 깊은 곳, 췌장이 지쳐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죠. 1. 췌장의 역할. 췌장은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센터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췌장이 인슐린을 내보내 혈당을 낮추고 소화 효소를 분비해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을 분해하죠. 그런데 췌장이 약해지면 혈당 조절이 무너지고 소화가 잘 안 되며 체중이 줄어드는 일이 생깁니다. 2. 췌장이 망가질 때 나타나는 신호. 췌장이 손상되면 가장 먼저 혈당이 불안정해집니다. 평소 식단과 운동을 잘 지켜도 혈당이 갑자기 튀거나 떨어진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오래된 당뇨병 환자나 가족력 없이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은 분이라면 췌장 검사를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3. 췌장암과의 관계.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매우 어렵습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죠. 복통, 체중 감소, 황달, 소화장애, 당뇨 악화. 이런 변화가 느껴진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4. 췌장을 망가뜨리는 습관. 기름진 야식, 잦은 음주, 흡연, 운동 부족. 이런 습관들이 췌장을 혹사시킵니다. 췌장은 말이 없지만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5. 췌장 건강 지키는 습관. 췌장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본 생활 습관이에요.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먹고 기름진 음식과 야식을 줄이고 하루 30분 정도 몸을 움직이세요. 혈당이 잘 잡히지 않는다면 병원에서 췌장 건강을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혈당은 췌장의 언어입니다. 당신의 췌장은 오늘도 무사한가요? 작은 습관이 평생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췌장을 지키면 건강한 삶이 이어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